북한 여자가 맛본 남한 음식 이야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에서 지영이가 황당하면서도 정말 기분이 좋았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 사는 동안 지인도 생기고 또 친구도 생기고 상사도 하급도 생기는 속에 하루하루를 정말 즐거움으로 살아가는데요. 이런 저도 가끔은 북한의 형제들도 또 옛 애인 생각도 날 때 있답니다. 이럴 때 옆에 있었다면 얼마나 위로가 될까 하면서도 잘 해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화내서 더 미안해 죄스러운 마음이 쌓여간답니다. 아프다는 말이 나와서 말인데 행복하고 즐거울 때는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지가 아프면 북한의 추억을 떠올리니 나도 참 한심하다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아프면 머리에 수건을 적셔 놔주고 또 주방에 서툰 솜씨로 죽을 끓여주던 남동생의 모습도, 약국에서 약을 이것저것 한가득 사들고 달려왔던 남자친구의 얼굴도, 밤을 새워 옆을 지켜주던 아버지의 다정한 모습도, 지금은 북한에서처럼 자식으로 또 아니면 사랑받는 누나로 철없는 여자친구이기보다는 아픈 어머니의 건강과 외로움을 지켜줘야 하는 당당한 자식이 되어야 하다 보니 몸도 마음도 많이 성숙이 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강하게 살아가는 저에게 가끔 찾아오는 감기며 장염이 저를 나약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느 날 걱정하는 어머니를 안심시키고 출근한 저는 편도가 부어 물도 삼키기 힘들었답니다. 책상 위에 거의 쓰러지듯 엎드려 있던 저는 조용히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갑자기 달라진 환경도, 갑자기 알게 된 지인도, 또 갑자기 알게 된 회사 일도 모든 게 서럽게 다가왔답니다. 그날 점심시간이 되어오는데 식사하러 가자는 실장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저는 점심을 먹지 않으리라 결심했죠. 이유는 물도 삼키기 힘들었으니까요. 그런데 조용히 저희 곁에 다가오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바로 늘 저에게서 신기함과 순진함을 본다던 회사의 대리님이세요. 지영씨, 오늘 점심 죽 먹으러 가자. 오늘따라 죽이 땡기네. 저는 속으로 어느 식당에 가서 또 민폐를 끼치자고, 아니면 주변에 아는 집이 있는가? 죽을 어디서 먹는다는 이야기일까? 혹시 대리님이 나에게 관심이 있을까? 대학 시절 저에게 관심이 있던 학생이 제가 아파하니 집에서 죽을 써 기숙사에 가져온 일이 있었거든요. 목 아픈 것보다 대리님의 지나친 친절이 오히려 두통이 오더라고요. 저는 죽 안 먹어도 돼요. 귀찮게 어디서 끓여. 멀리도 가기 싫은데. 대리님은 살짝 당황하게 보더니 걸어서 오 분도 안 걸린다고 얼른 일어나라고. 오늘 점심은 회사 직원들이 모두 죽을 먹기로 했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확실히 대리님 집이 이 근처이고 오늘 어머님이 오구랑죽, 동지 팥죽이죠. 암튼 집에서 죽을 끓였다고 확신을 했답니다. 대리님의 손에 등을 떠밀러 회사를 나가니 따뜻한 햇볕이 저를 위로해 주었고 얼마쯤 걸어가니 드디어 죽을 먹을 수 있는 집에 들어갔답니다.
들어가는 순간 모든 오해는 풀렸지만 세상에 이런 일도 있구나. 정말 나의 탈북은 현명한 선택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본죽이라는 간판 아래 들어간 식당 안에는 세상의 모든 죽이 다 있다 할 정도로 죽천지였어요. 자연이 신선한 재료로 정성을 담는다는 원칙, 또 행복과 건강은 기본에서 시작하기에 본을 지키고 키워가는 죽을 만든다는 간판에 새겨진 의미. 고난의 행군시기 고픈 배를 채우려고 쌀밥이 아닌 죽을 먹어야 했고 일 년에 몇 번 아프면 할 수 없이 맹탕의 죽을 먹어야 했던 북한에서 알았던 죽에 대한 상식이 싹 날아간 날이었답니다. 메뉴를 보고 또 한 번 놀란 지영이는 그날 삼십일 년 만에 죽의 세계에 제대로 빠져들었죠. 전복죽, 홍게죽, 또 채소죽, 호박죽, 불고기죽, 삼계죽, 자연송이죽, 쇠고기 채소죽, 미역죽, 해물죽, 새우죽, 동지팥죽, 흑임자죽, 녹두죽. 여기에 비빔밥과 도시락 세트들이 줄지어 간판에 새겨져 있었죠. 북한에서 정말 맛있게 먹던 잣죽 그리고 동지죽은 죽도 아니었답니다. 죽을 먹고도 몇 년은 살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곳으로 저를 데려오신 대리님이 정말 정말 고마웠답니다. 실장님은 매콤한 불고기 낙지죽, 또 가장님은 특대 전복죽, 대리님은 홍게죽, 주인님은 탱글탱글한 새우죽, 난 쇠고기 채소죽을 주문했답니다. 사실 잣죽을 먹고 싶었지만 북에서도 먹었던 죽이라 죽 세상에서 제대로 된 새로운 맛의 죽을 먹고 싶었답니다. 주문하고 테이블에 앉으니 또 상큼하고 발랄한 밑반찬이 나와요. 손가락 세 개보다 조금 넓은 접시에 김치 한 점, 또 낙지 젓갈 반 숟가락, 소고기 조림 한 젓가락, 오이 피클 다섯 조각. 정말 제가 장군 식사 테이블에 앉은 장군 같았답니다. 이 순간에 저는 앞으로 더는 외롭고 슬픈 시간을 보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죠. 죽 하나로 슬픔이 사라지지는 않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아프면 본죽에 전화해 죽을 배달시키고 아파트 옆에 있는 병원에 가면 의사며 간호사며 가족처럼 챙겨주고 회사에 나오면 저를 위해 죽을 드시러 단체로 가는 우리 회사 직원들이 있었으니 그날 죽은 정말 내 생에서 제일 감동적으로 황홀하게 먹은 음식이었답니다. 죽그릇을 앞에 놓고 한 입 입에 물었더니 그 맛이 씹을 사이도 없이 사르르 녹아내리고 달콤 새콤 또 고소 더할 나위 없이 맛있었답니다. 사이사이 씹히는 채소의 상큼한 맛도 또 육즙이 아직도 살아있는 그러면서도 부드러운 소고기 맛도 사이에서 소리 없이 씹히는 폭 익은 쌀맛도 말이 안 나오고 언제 목 아픈 환자였는지 기억조차 없이 죽 한 그릇 뚝딱 먹고 나니 등에서 땀이 흐르고요. 가슴에서는 죽이 흐르고 기분이 좋아졌답니다. 소리 없이 죽 한 그릇을 뚝딱 하는 저를 보고 대리님이 오늘 점심 죽집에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다정하게 웃으셨죠.
오지 않겠다던 그 순간이 한없이 민망했던 저는 그날 이후로 아프지 않아도 대한민국의 죽문화에 빠져 죽집의 메뉴를 다 클리어했답니다. 그리고 동짓날에 북한에서처럼 가족이 많지 않은 엄마와 저는 본죽 식당에서 죽 이 인분을 배달시켜 동짓날 오그레를 맛있게 먹으면서 북한에서의 일상을 추억하기도 한답니다. 완자를 빚고 삶고 서로 가족이 웃고 떠들고 시끌벅적하지는 않더라도 우리는 따뜻한 동지죽을 새콤한 김치와 낙지젓갈, 소고기 조림에 함께 먹으며 즐거웠답니다. 오늘도 먹을 쌀이 모자라 물을 더 부어 죽을 만들어야 하는 북한의 어머니. 아픈 여자친구에게 잣죽을 쏟은 것을 최선을 다했다고 만족하게 생각하는 남자친구분들. 지아가 아파 죽을 먹어야 하는 동네 할머니들. 지금 지영이는 세상 천지 이렇게 다양한 죽을 먹을 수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이며 당신들의 삶이 너무 걱정되는 고향의 지인, 여자친구의 또 친구, 손녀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나의 고향 사람들도 메뉴를 골라 먹는 즐거운 죽 이야기하면 참 좋겠습니다. 이 시간 진행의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